경이원지는 이게 경귀신의 원지, 논어책에 나온 얘기예요. 원래는 요 사이에 귀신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공경은 하는데 원지, 멀리 한다, 그죠? 가까이 하고 싶은데 너무 먼 당신, 뭐 이런 거는. 아, 요건 어디서 나오는가 하면은 공자 제자 중에, 공자 제자 중에 번지라는 말머리꾼 제자가 있거든요. 번지라는. 이 번지라는 제자가 사람이 선생님, 지가 뭡니까? 하고 물었어요. 자, 이때 대답이 바로 경귀신이 원지라고 대답하는 거예요. 귀신을 멀, 어, 공경은 하는데 원지 그를 멀리한다. 유학사상은, 공자의 유학사상은 귀신, 머리 풀어진 귀신 사상은 없습니다. 유학에서 귀신은요, 귀신은 모든 만물을 묘하게 만들어주는 건 다 신이에요. 신. 묘, 뭐래요? 묘가 만물자. 만물을 묘하게 만들어주는 건 다 신이에요. 태극기에 보면 팔 개가 나오잖아요. 그죠? 팔 개가 전부 신입니다. 하늘, 땅, 공공감리, 물, 불, 바람, 연못 전부 만물을 묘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다 신이라고 합니다. 경이원지 알겠습니까? 네. 경이원지 많이 쓰죠? 공경은 하는데 그를 멀리한다. 그렇게 하면은 그거를 지라고 한다. 질문하셨으니까 요거 앞에 구절이
네.
요 구절이 하나 더 있고요. 사람들은 의에, 의에 힘써야 되고 의리에 힘써야 되고 귀신을 공격은 하는데 그 귀신을 멀리하는 것이 번지에 해당하는 지라는 거예요.
네.
번지라는 대답 말머리꾼이라고 그러죠. 인이 뭡니까? 지가 뭡니까? 학이 뭡니까? 논어책에 수없이 나오거든요. 그 공자는 각 그 사람의 능력에 맞게 대답을 해줍니다. 딱 단정적으로 이게 무슨 지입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공자가 생각할 때 말머리꾼 수준 정도 되는 사람한테는 아, 요 정도로 대답해줘야 이해가 되잖아요.
네. 아, 말물꾼이기 때문에.
그죠? 요 정도로 돼. 요때 니는 이제 이 사람이 물었으니까 자, 이 번지라는 사람이겠죠. 니는 의리에 힘쓰고.